오늘 중요 키워드는 엔비디아 사상 최고가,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기대, 한미 정상회담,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입니다. 에이아이 랠리의 재점화와 정책 이벤트가 동시에 겹치는 중요한 하루입니다. 이어서 미국 증시 마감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증시 마감 이십팔 일 미국 증시는 기술주 중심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팔영 퍼센트 올랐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삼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사 점 구팔 퍼센트 급등하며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젠슨 황 씨이오가 에이아이는 산업혁명의 시작이며 향후 오 분기 동안 오백억 달러 이상의 주문을 확보했다고 밝히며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브로드컴은 삼 퍼센트 상승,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퍼센트 상승하며 빅테크 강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를 하루 앞두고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기대감이 유지됐으며 미중 정상회담에서 희토류 수출 유예와 관세 인하 가능성이 언급되며 위험자산 선호가 강화되었습니다. 오늘의 증시 핵심 주요 이슈 탑 십. 첫째, 엔비디아 사상 최고가. 젠슨 황의 에이아이 자신감 발언으로 글로벌 반도체 랠리 확산. 둘째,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기대감. 이십오 비피 인하와 양적 긴축 조기 종료 가능성이 주목됩니다. 셋째, 미중 정상회담 관세 협상 진전. 희토류 수출 유예 및 인플레이션 완화 기대. 넷째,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 발표. 외국인 매도세 진정 여부가 관건입니다. 다섯째, 엘지전자, 에스케이엔무브, 지알씨, 액침 냉각 동맹. 데이터센터 전력 인프라 투자 본격화. 여섯째, 셀트리온 역대 최대 영업이익. 바이오 섹터로 단기 수급 유입 확대. 일곱째, 두산에너빌리티 에이치디현대 등 원전 조선 협력 기대감. 여덟째, 카카오 오픈에이아이 협력 발표. 카톡의 챗지피티 연동 예정. 아홉째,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성장 전망. 이천삼십 년 연간 이십오만 대 출하 예상. 열 번째, 국제유가 이 퍼센트 하락. 오피씨 증산 고려보도 영향입니다. 오늘의 증시 일정. 오늘은 한미 정상회담이 열리며 산업에너지 협력 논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는 한국 시간 내일 새벽 발표될 예정입니다. 국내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기, 엘엔에프, 우리금융지주 등 주요 기업이 실적을 공개합니다. 해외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알파벳, 보잉, 스타벅스 실적이 발표됩니다. 또한 홍콩 증시는 중양절 휴장이며 국내에서는 기업경영 분석 비에스아이, 이에스아이 지표가 공개됩니다. 전략 포인트와 마무리. 오늘 시장은 에프오엠씨 발표와 한미 정상회담을 앞둔 관망 장세가 예상됩니다. 엔비디아 모멘텀이 국내 반도체로 전이되는지, 그리고 전력 인프라 이차 전지 바이오 조선 등 주도 섹터로 거래 대금이 집중되는지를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략 요약. 주도 섹터의 수급 강도와 거래 대금 집중 흐름을 관찰하며 이벤트 앞둔 심리 변화와 순환매 축 이동에 주목하는 하루가 될 전망입니다. 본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전달용입니다.